데스크 간추린 뉴스입니다. 경상북도가 1조 4천억여 원 규모의 올해 첫 추경 예산안을 편성해 경북도의회에 제출했습니다. 울진 영덕 산불 피해 복구 948억 원, 지역사랑상품권 발행 453억 원, 이웃사촌 시범마을 사업 100억 원, 통합신공항 항공교육원 유치 5억 원 등입니다. 이번 추경 편성으로 경북도의 올해 예산은 12조 7,014억 원으로 당초보다 12.9% 증가했습니다. 추경 예산안은 도의회 상임위원회와 예산결산특별위원회의 심의를 거쳐 오는 22일 최종 확정될 예정입니다. 오늘 0시 기준 경북의 코로나19 확진자는 798명이 발생해 확산세가 누그러들지 않고 있습니다. 이번 주 들어 하루 평균 확진자 수가 지난주보다 200명대 더 발생하고 있습니다. 사망자는 2명이 늘어 누적 1,417명입니다. 정부는 코로나19 격리병상이 꽉 찰 경우 응급실 일반 병상에 확진자를 수용하도록 운영 지침을 개정하는 등 재유행을 대비하고 있습니다. 경상북도는 개장을 앞둔 도내 해수욕장의 백사장 모래 오염도를 검사한 결과 모두 만족 기준이 나왔다고 밝혔습니다. 포항 영일대와 영덕 장사해수욕장 등 4개 시군 23개 지정 해수욕장을 대상으로 검사를 벌인 결과 카드뮴과 수은 등의 중금속은 검출되지 않았고 납은 자연환경 농도의 미량이 검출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이번 주 토요일부터 포항 영일대 해수욕장 등 6곳이 개장되고 영덕 장사, 고래불 해수욕장 등 17곳은 다음 주 금요일부터 개장합니다. 지금까지 데스크 간추린 뉴스였습니다.